자, 안녕하세요. 달콤대도 대도서관입니다. 2019년 기해년 황금돼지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이 정도까지만. 또 무릎 꿇으면 좀 이게 또 뚜둑 소리 나니까요. 오늘 저희 달콤대도에서는요, 한식 디저트를 준비했습니다. 마치 매화나무에 참새가 앉은 것 마냥 보인다고 해서 그림하여 매작과. 처음에 반죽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과는 이 용량 이거 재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밀가루 100g, 100g 갑니다. 100g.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완벽해요. 이 정도 넣어주고, 자, 여기다가 물 50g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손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이게 손맛이지. 앵글 예술적으로 나오고 있니?
거의 무형문화재 느낌?
<laughs> 거의 무형문화재 느낌이니? 자, 이렇게 잘 만들어진 거를 이제 실온에다가 1시간 동안 이제 휴지시키는 거죠. 다른 반죽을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색반죽. 자, 우리가 아까 해봤기 때문에 밀가루 100g이 대충 어느 정도인지 알고 있죠. 여기다가 물을 또 50g 준비해서 부어줍니다. 여기서 바로 이 선인장 열매가루, 즉 백년초 가루를요 3g만 물속에다가 넣어서 풀어줍니다. 이거를 나중에 그냥 넣게 되면 얼룩덜룩 되거든요. 그러면은 안 예뻐요. 물에다가 넣어서, 자, 이거를 젓가락으로 잘 섞어줍니다. 짜파게티 국물 붓듯이. 빛깔 이쁘다. 자, 이렇게 두 개를 1시간 동안 잠시 실온에서 그냥 내비두시면 됩니다. 달콤대도 숙성이 말끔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남아서 두 개 더 만들어 봤어요. 첫 번째는요, 아까 전에 만들었던 백년초 가루죠. 두 번째는 가루녹차로 녹색을 또 예쁘게 쑥색으로 냈고요. 마지막으로는 단호박 분말. 요것들을 싹 다 한번 펴볼게요. 만두피보다 더 얇게 펴줍니다. 우선 들러붙지 않게. 아이고, 백년초. 이거 봐. 나 이거 난 되게 나 한번 할 때마다 능숙해지는 느낌이야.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매작과를 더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두 가지 색깔을 섞어줘 볼 겁니다. 하얀색 위에다가 백년초를 섞어주고 이 단호박에다가 녹차를 섞어주는 느낌으로 매작과를 두 가지 종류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완전히 합착될 수 있도록. 그것 한 다음에 네모나게 한번 일단 잘라주도록 할게요. 손 조심. 자, 이렇게 된 것을 약 5cm, 2cm 정도의 직사각형으로 나눠서 잘라줍니다. 자, 쭉. 그렇지. 과감하게 쭉. 단면 보이세요? 이 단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쁘게 반반이 됐어. 자, 이 상태에서 2cm 정도씩 일단 가운데를요, 완전히 자르지 말고 중간 정도까지만 칼집을 내줍니다. 그 다음에 그 양옆에 그거보다 훨씬 더 적게 3분의 1 정도만 칼집을 내줍니다. 여기 제일 큰 부분을 이 중간으로 넣어서 이렇게. 근데 내가 옛날에 이거를 한번 만들어 봤던 것 같아. 우리 할머니랑 같이 만들었던 느낌이 나는데 내가 어쨌든 이렇게 살짝 오 하면 오, 너무 예뻐. 황금색이랑 녹색이 이게 되게 잘 어울린다. 달콤대도. 이거를 이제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길 때 팁이 있는데요. 그걸 좀 잘 지키신다면은 예쁜 매작과가 완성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식용유를 준비하겠죠? 살짝 떠오른다는 느낌이 날 수 있는 정도까지만 넣어주고요. 약불로 기름을 달궈줍니다. 기름 확인하는 법 쉬운데요. 나무젓가락을 딱 넣었을 때 나무젓가락 주변으로 기포가 뽀글뽀글뽀글뽀글 나오면 그때 적정한 온도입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이 주변에 기포가 이 정도로 뽀글뽀글 올라올 때 이 정도가 한 150도 정도 되는 걸 거거든요. 이때 중불 정도로 바꾼 다음 살짝 넣어줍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옆구리를 꽉 잡아줘야 돼. 왜냐면 안 그러면 얘네들이 너무 벌어지거든. 그럼 안 예뻐지니까 살짝 잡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뒤집어주고 살짝 이제 갈색이 돼가면 그때 빼주면 됩니다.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이젠 마지막 작업만이 남았어요. 달달한 시럽들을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달콤대도 이제 물과 설탕을 1:1 비율로 시럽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뭐 이 시럽이 아니더라도 메이플 시럽이라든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시럽 바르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취향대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만든 매작과를 시럽을 듬뿍. 자, 저 같은 경우는 시럽을 좋아하니까 듬뿍듬뿍 발랐어요. 근데 너무 바르면 눅눅해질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드시기 바랍니다. 요거를 이제 한번 세팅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제가 만들었지만 하나의 뭔가 이건 작품이다. 지금부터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요, 자몽과 맨드라미로 만든 꽃차를 준비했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만든 매작과. 맛있어. 요것도 한번 먹어볼까? 선인장 열매 가루 백년초로 만든. 너무 맛있어. 와, 이게 뭔가 간식으로도 되게 좋다. 뭔가 당이 살짝 오르면서 기분도 되게 좋아지고요. 에너지도 생기고. 이래서 달달한 게 좀 가끔가다 먹어줘야 돼요.
아주 좋소. 매우 좋소. 아, 굉장히 좋소. 야, 이렇게 한복도 입고 직접 만든 매작과에다가 자몽 맨드라미 차까지 먹으니까 아주 그냥 명절 기분이 아주 절로 납니다. 아주 이 기해년 황금 돼지띠 해에 여러분들 모두 다 부자 되시고 건강하시고 저희 달콤대도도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컨텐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달콤대도 대도서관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